Good day 유튜브 바람의 파이터 비엔 범블. Hey Jude, don't make it bad. 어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어이 고슴도치인 줄 알았네. 가만히 있어보자. 이건 뭐야 이거. 어? 아니 이것은 어? 열대과일 두리안과 코코넛 아닌가? 이런 게 왜 여기 있는 거지? 그놈 참 잘 익었구나. 이건 신의 열매 두리안 아닌가? 굉장히 무겁군. 이건 마치 살아있는 고슴도치 같아. 정말 굉장해. Unbelievable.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군. 굉장해. 여기 두고 그냥 가야겠어. 아니지. 이놈들을 가져가야겠어. 맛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어떤 맛일지 궁금하군. 잠깐, 이건 뭐야? 아니, 이것은 라임 아닌가? 레몬을 능가한다는 그 바로 라임. 옵티머스 프라임한테 보고해야겠군. Hello, 난 범블 바람의 파이터. 지금은 이천이백 년. 심각한 온난화로 인해 한국에서도 이런 열대과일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다. 무게를 들어보면 코코넛보다 두리안이 세 배 정도 무거운 것 같다. 어떤 게 더 맛있는지 한번 까발라 보겠다. 근데 난 지금 도구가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이 녀석들을 격파해서 먹어보겠다. 아주 좋은 생각이야. 두리안, 이놈은 무척 강해 보인다. 코코넛보다도 더 강해 보인다. 과연 이 두 녀석을 격파할 수 있을까? 사차원 이기적인 Let's for you. 꿈이라도 좋으니 너를 내게 보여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Only one. No one likes being lied to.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I can't focus, I can't forget.
I've been thinking.
오늘의 격파 재료들을 소개합니다. 빰빰 빰빰빰. 범블비 등장. 알라신이시여, 소인을 굽어 살펴 보살펴 주시고 저에게 강력한 무기를 선사해 주십시오. 이럴 수가. 이것은 최고의 전사에게만 주어진다는 바로 그 에바의 방패 아닌가. 방패의 성능을 바로 테스트해야겠군. 첫 상대는 라임. 야! 정말 대단한 성능이군. 이 단단한 라임이 한방에 박살나다니. 음, 좋은 향이 나는군. 다음 상대는 코코넛. 간다! 아니 이럴 수가. 이 단단하디 단단한 코코넛이 단 두 방에 가다니. 정말 대단해. 그런데 말입니다. 내 팔은 왜 이렇게 아플까? 코코넛 한 놈 더 작살내주지. <laughs> 코코넛은 범블비의 상대가 아니야. 들어가 있어. 고슴도치같이 생긴 너 이리 와봐. 너 오늘 잘 걸렸다. 내가 바람의 파이터다. 두리안, 넌 상대를 잘못 만났다. 내가 바람의 파이터다. 널 박살내주겠어. 받아라. 뭐야 이거 괴물인데? 뭐야 이거 완전 돌멩인데? 뭐 이리 세? 아유 팔 아파. 아이고 내 팔. 아이고 아파. 뭐야 이거 완전 괴물인데? 아유 씨. 도대체 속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거?
아직도 안 깨지고 버티다니 개강적이군. 네 이놈! 아이고 범블비 살려. 뭐야 이거 진짜 괴물인데? 아 나 에이씨 모르겠다. 아이고 내 팔. 뭐가 이렇게 세? 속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거? 생긴 거답게 지독하구만 아주. 아우씨 졸리 아프네. 아싸 금갔다. 넌 되졌어. 일로 와봐. 약점이 잡힌 이상 무차별 폭격해주지. 아이고 내 손, 아이고 아파. 아유 졸리 아프네. 에바의 방패 수고했어. 넌 좀 쉬고 있어. 내가 처리하마. 아따가 가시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너 죽고 나 죽자. 아따가 이씨, 가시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말할 힘도 없다. 해냈다 해냈어. 범블비가 해냈어.
가만히 있어보자. 동물들이 뜯어먹기 전에 먹어치워야겠군. 아, 체력 방전. 아, 힘들어. 어, 어, 인간 승리다. 아, 폐허의 흔적들. 두리안, 코코넛, 라임 개박살. 다신 깨고 싶지 않은 새끼들. 라임. 레몬 맛인데? 아, 이건 뭐야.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맛은 뭐랄까, 되게 달콤한데? 망고보다 훨씬 더 맛있는데? 어, 누가 고구마 썩은 냄새라고 막 그랬었는데 전혀 아닌데? 되게 달아요. 개꾸루.
졸리 맛있는데? 집에 싸가야겠다. 하하하. 다 박살냈습니다. 하하하. 아우, 말할 힘도 없다. 말할 힘도 없어.